왜 카페에서 3개 시킨 여자들. 음료 3개. 뭐 유니클로야?
이건 옛날에 샀던 건데? 집에 있길래 입었어.
응.
나 왜 이렇게 오니 같지?
오늘?
응. 그게 왜 안 돼? 이거 뭐 하는 거야?
우리 어디 가나요?
경복궁. 엥? 왜 이렇게 퍼지게 나와, 니 폰? 얼굴이 퍼진 건가?
터지게 나오나?
이건 왜 이래? 아,
이렇게.
사람이 없어.
창덕궁 보러 갑니다. 조미연 영화.
지금 한복 입으면 너무 좋아.
그러게. 대단하신 분. 아니, 어떡해. 너 자니?
귓가에 때려 맡겨! 니는 확실히 있잖아. 사진이 안 나와. 니 동영상이 예뻐.
사과해!
미안합니다.
뭐를 잘못했는지 말해봐요. 빨리. 와, 미친! 너무 좋은데? 야, 잘했다! 우와. 너무 좋아. 야, 나 발 담그고 싶었는데? 담글 수 있는?
성수가든. 안녕하세요. 물에 씻어.
설거지 잘 안 돼 있는 거는 이해해주자.
다 그래, 원래.
이거 안 되는 거 같아. 원래 안 된 거 같아.
지금 반찬.
언니, 젓가락이나 내놔.
밑반찬 미쳤어.
여기 안에.
아.
자,
이건 죽이야?
어, 다 털어. 감사합니다.
바로 잡숴 익었어.
네. 네.
감사합니다.
아이 커졌어.
<laughs> 이거.
안 써도 돼요?
아, 안 켜졌다고, 안 켜졌다고.
야. 감사합니다.
너무 행복해.
내가 줄게, 소리야.
이미 다 따랐는데?
행복하자, 얘들아.
지금 행복해.
너무 행복해. 너도 줘?
나 이걸로 짠할게.
준비하는 거.
짠.
인스타 브이로그, 아.
<laughs> 윤슬에 깼어?
어. 나 멀쩡해, 지금.
다행. 야무지게 포장까지.
맛있게 드시겠어요? 이거 흘리시는 거 아니죠? 조심하세요. 이게 물로 다 대박.
<gasps> 진짜. 야, 뭐야?
와.
<gasps> 너무 좋아! 야, 너무 좋은데? 대박, 대박.
야, 미친. 야, 대박 아니야? 야, 감성 들어갈 거야. 야, 대박 아니야? 야, 진심. 어머, 어머, 어머.
야, 진짜로.
너무 좋다.
어머, 어머. 대박. 이거 뭔데? 이거 뭐 하는 데인데?
우와, 여기 파란.
아, 나 발 담글라고. 야, 여기 물 담가도 되겠다. 야, 너무 좋아.
물이 엄청 맑아.
그니까 대박이야. 근데 완전 깊어.
아니야, 깊은가?
야, 수영할 수 있겠다.
여기 너무 좋아요. 추천합니다.
대박.
얘들아, 우리 오늘 너무 행복한 거 아니야?
우리 뜻밖의 일본이 너무 미쳤지, 진짜 미쳤지. 집 근처에 이거 있다 생각해봐.
너무 좋아. View가 미쳤다. 산view.
꽃이 이렇게 해줘서 이쁜 것 같아. 꽃장식을 해주셔가지고.
맞아, 맞아.
배고파서 죽을 것 같아 지금. 당장 입에
그니까.
아, 나 너무 배고파.
백숙. 지금 오리 백숙 당장 넣어야 돼. 다리.
배고파 뒤짐.
지금 당장 백숙을 넣어야 돼.
나 잘 나온다.
그니까 진아, 너가 제일 멀쩡해. <laughs> 지금 다 원시인이야.
근데 사진 한번 찍으면 안 돼? 그냥 여기서라도 한번 찍어.
야, 이효경, 너 지금 너무 그거야.
누가 앞에서 좀 찍어줘봐. 예쁘게.
너무 예뻐.
엥? 그래? 머리가 바야마가 같은데?
야, 그냥 예쁘다 해.
이거 맞아?
그냥 예쁘다 해.
아, 알겠어, 알겠어.
그래야 빨리 끝난다고.
알겠어, 알겠어. 예, 예.
이거 푸는 것 좀 찍어봐. 누가 한번 잘 찍어? 아무나 찍어.
현주가 동영상 찍고 있어.
어.
응. 내가 동영상.
아, 미안해. 빨리 좀 풀어줘.
나 간지러워.
응? 참아.
씻어.
<laughs> 이거 어떻게 뜯어야 돼?
촛댐.
예쁘다.
푸는데 5학년 걸리. 아, 좋아. 드디어 풀었어요.
근데 이유경이 여기 오는 게 어때? 사진. <laughs>
바꿔줄게.
너가 참아.
봐봐. 어디 있는데?
저기 앞에.
얘 떨어진 겨.
호경아, 미안한데 어깨 좀 펴줄래?
아, 미안해.
어깨를 펴고 앉아.
아니, 냄새가 개 좋아.
그것도 아닌.
아, 시원해.
야, 발가락이 좀.
뭐임?
내 발가락에 못 꼈음.
수해. 수아야, 호경이 발가락에 돌 좀 빼줘.
나 좀 찍어달라. 왜 아무도 안 찍어?
아, 미안합니다.
왜 아무도 나 안 찍어?
영어로
영원히 젖은 채로 집에 가. 아, 근데 시원하긴 하다.
개 시원해.
쟤네들 늙어서 이제 반응도 없어.
그니까. 화도 안 내.
존나 늙었어.
개늙음.
화끈하게 해볼까?
저 지랄. <laughs> 아니, 말하는 거 존나 50대 2.
솔직히 화보 아님?
신어.
응. 이 새끼 뒤졌다. 기다려, 니.
나가자, 우리 안 되면 좀.
우리 위험해.
아, 싫어요?
내 말이. 오늘은 효창공원 플리마켓에 왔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 아니야.
근데 김규민한테도 훈수두더라.
훈수 존나 뒀어.
아, 저기네.
응?
와, 이 플리마켓에 왔어요. 다 팔렸어.
빵 안 파나? 나 배고픈데.
샌드위치 주던데, 오이. 내가 봤어. 어?
여기 너무 너무 좋아. 나 못 가겠다.
왜?
어? 너 여기서 구경하고 싶은 거 있어?
어.
뭐?
그냥 다. 와, 대박이네. 에코백 사고 싶어.
니 있잖아. 이번에 느꼈다. 내가 진짜 진짜 빡대가리구나.
그리고 다 공부도 때가 있다는 말이 다 맞아요.
심지어 이 모의고사보다 더 어렵게 나온대. 왜냐면 이 모의고사 2011년도 거거든. 그러니까 더 심화됐겠지.
어떡해.
맛있겠다.
아니, 겉에.
어때?
먹어보겠습니다. 아직 안 먹었는데. 미연이가 만든 까놀레.
야, 나도 뜯어서 줘봐. 절반만. 네, 이렇게 많이 줘? 어때?
맛있어.
괜찮아? 근데 이거
맨날 나한테 사고 친다고 하더니 언니가 아주
오랜만이다, 그지?
아니 조미연이 아니.
난 머리에 흘렸어, 혹시? 없지? 미안합니다. 컵이 너무 예뻐서요. 컵을 조금 보고 싶었거든요.
아, 개웃겨.
이거 유튜브 올리면 안 돼.
왜?
빵 먹잖아. 아, 구독자 10명이라 괜찮아.
8명인데?
아, 깎였어?
원래 8명이야.
원래 한 9명 되지 않아?
응.
어디로 나오지? 너무 맛있어? 응. 크림 올려 먹어봐.
크림 싫은데?
어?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그러면, 아니, 아이스크림 이것만 먹으면 너무 세. 그래서 여기 흰크림 같이 줄게.
아, 여기야. 이게 뭐야?
약간 커피 아이스크림. 맞지? 맛있어.
어.
보여주기식의 미친 여자 같아?
어.
맞긴 해. 근데 괜찮지? 어때?
머리.
어때? 어때? 나쁘지 않지? 신발 키라. 아, 신발 <laughs> 걱정.
이게 최대야.
어때? 근데 나쁘지 않지 않아?
어.
아, 너무 보여주기식이다, 그지? 너무 덥다, 너무 더워.
사람들이 같이 사업을 하다 보니까 듣기로는 사람들은 되게 잘 된 사업이니까 사람들이 나름 좋아하는데.
이 아신 너무 좋아.